안녕하세요. 분홍빛 다육입니다. 예, 오늘도 반갑습니다. 이번 주까지만 추위가 있으면은 다음 주부터는 날씨가 좀 많이 풀린다고 하죠. 이제 곧 봄이 머지않아 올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도 예쁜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. 앞에 이 아이는 링기우스랍니다. 링기우스 요렇게 한 포트가 이렇게 생겼거든요. 위에 돌기가 아주 요렇게 돌기가 아주 뚜렷하게 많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. 링기우스 한 포트에 15,000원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아우렌시스가 이렇게 한 포트에 두수가 여러 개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. 12,000원이고요. 핑크루비가 이렇게 있고요. 한 포트에 10,000원입니다. 그리고 아이시 그린이랍니다. 아이시 그린. 이렇게 장미처럼, 뽀얀 장미처럼 너무 이렇게 예쁘게 생겼죠. 한 포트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3개 정도 이렇게 합식을 해도 굉장히 이렇게 예쁠 것 같습니다. 아이시 그린 한 개 6,000원입니다. 그리고 립스틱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 자구가 달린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색깔이 조금 더 진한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립스틱 한 개 6,000원입니다. 그리고 뮬란이 이렇게 있고요. 뮬란 한 포트에 8,000원입니다. 엘히어로랍니다. 엘히어로 이렇게 있고요. 엘히어로 한 개 8,000원입니다. 아보카도 크림이랍니다. 아보카도 크림 이렇게 2두짜리도 있고요. 또 외두도 있고 그렇습니다. 아보카도 크림 한 개 8,000원입니다. 그리고 별의 눈물이 요즘 꽃이 활짝 폈는 걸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제가 화분에다가 이렇게 담아 가지고 분갈이 해 놓은 별의 눈물인데 꽃이 이렇게 활짝 이렇게 폈답니다. 이렇게 꽃이 이런 색으로 지금 꽃이 펴더라고요.
별의 눈물이 한 개 8,000원입니다. 부다템플입니다. 부다템플 이렇게 2두도 있고 이렇게 두수가 조금씩 틀리게 담겨져 있어요. 부다템플 7,000원입니다. 러우 철화랍니다. 러우 철화가 이렇게 색감이 예쁜 러우 철화가 8,000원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백야랍니다. 백야도 이렇게 참 예쁘죠. 이렇게 모두 이렇게 생겼어요. 또 색감이 이렇게 조금 더 덜었는 백야도 있고요. 백야는 한 개 10,000원입니다. 블루진이랍니다. 전에 큼직한 블루진을 판매한 적이 있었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많이 크지 않는 키우시기에 적당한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. 한 개 8,000원입니다. 그리고 블루클스랍니다. 위에 이렇게 웨이브가 있고 분홍빛으로 또 이 아이도 나름 이렇게 굉장히 또 특이하고 예쁘네요. 블루클스랍니다. 한 포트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블루클스 한 개 8,000원입니다. 그리고 백봉 2두짜리입니다. 2두가 백봉, 일본 백봉도 2두가 이렇게 있고요. 2두짜리는 8,000원입니다. 그리고 또 라울을 이번에는 라울을 여기서만 판매를 했었는데 지금 워낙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굳혀져 가지고 포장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걸 라울은 한 포트에 10,000원입니다. 한 포트가 이렇게 담겨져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거는 모두 제가 꽃대를 다 이렇게 잘라 줬거든요. 꽃대를 잘란 준 자국이랍니다. 한 포트가 모두 이렇게 라울 10,000원이고요. 이 아이들은 로치랍니다. 라울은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든다면은 로치는 노르스름하게 물이 드는 아이죠. 한 포트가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. 15,000원입니다.
그리고 부다템플 또 이런 아이도 소개를 해 드릴게요. 모두 외두로 이렇게 지금 담겨져 있거든요. 이 아이들 꽃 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있는 부다템플은 제가 몇 년째 키우고 있는 아이거든요. 이렇게 지금 꽃망울이를 이렇게 지금 맺었답니다. 여기에도 이렇게 꽃망울이가 지금 살짝 이제 지금 맺고 있는 중이고요. 이 아이들은 머지않아서 꽃이 한가득 펴줄 것 같죠. 이렇게 부다템플은 주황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면서 위에 이렇게 꽃이 활짝 펴주는 이런 아이랍니다. 다음에 꽃이 활짝 펼 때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. 예, 부다템플 이 아이들은 가격이 5,000원입니다. 그리고 모산이랍니다. 모산이 이렇게 있고요. 모산 한 개 8,000원이고요. 홍포도랍니다. 홍포도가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. 한 포트에 모두 이렇게 2두도 있고 3두도 있고 그렇네요. 이런 아이는 좀 크니까 2두가 있고요. 홍포도 한 포트에 10,000원입니다. 그리고 파랑새가 파랑새 8,000원이고요. 또 백봉이, 이 아이는 얼굴이 큼직한 이제 백봉이랍니다. 얼굴이 큰 백봉은 한 개 10,000원이고요. 또 이 아이들은 얼굴이 자그마한 일본 백봉입니다. 일본 백봉 한 개 6,000원입니다. 2두는 8,000원이고 이렇게 외두는 6,000원입니다. 백봉은 이렇게 두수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더라고요. 그리고 라임앤 칠리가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한 포트에 10,000원입니다. 루비도나랍니다. 루비도나 잎장이 통통하게 생긴 루비도나 이렇게 있어요. 한 포트에 6,000원입니다. 그린서퍼가 이렇게 포트에 한가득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. 그린서퍼 한 포트에 12,000원이고요.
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이 세네시오 서푼, 세네시오 서푼이랍니다. 세네시오 서푼이 한 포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한 포트에 15,000원입니다. 그리고 댄섬이 꽃이 이렇게 이제 펴고 있네요. 여기 댄섬이 꽃이 많이 편 댄섬은 손님이 갖고 가셨고, 꽃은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또 피는 아이랍니다. 댄섬 한 포트에 12,000원입니다. 시늘이 한 포트에 10,000원이고요. 한 포트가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. 그리고 개마옥이 이렇게 있어요. 개마옥 한 개에 18,000원입니다. 또 녹기란도 보여드릴까요? 녹기란이 위에 지금 꽃이 굉장히 이렇게 노랗게 예쁘게 이렇게 폈답니다. 녹기란 한 포트에 18,000원입니다. 녹기란은 잎꽂이가 굉장히 잘 되죠. 한 개가 떨어져 가지고 위에 올려놓으면은 거의 100%에 가깝게 이 아이는 나더라고요. 녹기란 18,000원입니다. 원종 프리티랍니다. 원종 프리티가 한 포트에 이렇게 하나분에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. 이렇게 한 포트에 12,000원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일본 백도가 이렇게 있고요. 15,000원입니다. 그리고 아르케인이 큼직하게 한 포트에 넘치도록 이렇게 지금 담겨져 있습니다. 이렇게 삼두도 있고 또 큼직한 외두도 있고 그렇습니다. 아르케인 한 포트에 20,000원입니다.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. 오비리떼 6,000원이고요.
원종 미니 벽어연이랍니다. 원종 미니 벽어연이 꽃이 요즘 이렇게 꽃이 이렇게 많이 이제 지금 펴주고 있네요. 한 포트가 양이 이 정도 됩니다. 이렇게 원종 미니 벽어연 한 포트에 12,000원입니다. 그리고 라탐 한 개 6,000원이고요. 그리고 파피스 로즈랍니다. 잎장이 이렇게 통통하게 이렇게 생겼어요. 목대가 이렇게 있게 빨갛게 이렇게 커주는 파피스 로즈 한 개 12,000원입니다. 그리고 소인재랍니다. 한 포트가 이 정도 됩니다. 이 정도. 한 포트에 10,000원입니다. 그리고 염자, 빨갛게 물이 드는 염자가 한 포트가 이 정도 됩니다. 이 아이는 20,000원이고요. 또 노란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도 있어요. 그것도 한 포트에 20,000원입니다. 그리고 덕양갈매기, 이번에 데리고 온 덕양갈매기는 조금 더 크기가 조금 더 크답니다. 지난번에 아이보다. 이거는 한 포트에 15,000원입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전체적으로 키가 좀 더 크고 덩치가 약간 좀 더 큰 것 같아요. 이렇게. 예, 한 포트에 15,000원입니다. 그리고 휴밀리스 이렇게 생겼어요. 모두 다 이렇게 한 포트가 예쁘게 생겼죠. 휴밀리스도 이렇게 합식을 하면은 굉장히 예쁘답니다. 휴밀리스 한 개 3,000원입니다. 그리고 희성이 한 포트가 이 정도 됩니다. 한 개 2,000원이고 세 개 5,000원입니다. 러블리 로즈 이렇게 러블리 로즈가 한 개 2,000원이고 세 개 5,000원입니다. 그리고 아악무가 한 포트 2,000원이고 세 개 5,000원입니다.
이 아이는 노경이랍니다. 노경 이렇게 한 포트가 이 정도 담겨져 있어요. 이렇게 노경 한 포트 2,000원, 3개 5,000원입니다. 그리고 매직잼 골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금 밝았네요. 한 포트가 이 정도 됩니다. 밥이 아주 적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한 포트가 이렇게 이 정도 됩니다. 모두 다 이렇게 한 포트에 2,000원이고 3개 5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옵투샤랍니다. 옵투샤가 이렇게 아주 따글따글하게 많이 굳혀져 가지고 완전히 지금 돌덩어리처럼 땡글땡글하네요. 옵투샤 한 포트에 4,000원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들은 대형종 옵투샤랍니다. 한 개씩 이렇게 분리해 가지고 심어줘도 굉장히 큼직하게 커주는 대형종이랍니다. 이 아이들은 한 포트에 지금 10,000원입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요즘 카랑코에 금도 꽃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꽃을 펴주고 있답니다. 모두 다 이렇게 꽃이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예쁘죠. 카랑코에 금, 이 아이는 한 포트에 6,000원입니다. 이렇게 머리 이렇게 두수는 다 화분마다 조금씩 다르게 담겨져 있어요. 꽃이 이렇게 예쁘게 지금 꽃대를 많이 지금 올려주고 있네요. 한 포트에 6,000원입니다. 그리고 흑토이는 이렇게 한 포트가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. 또 이런 아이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한 포트에 가격은 7,000원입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세요.